10 is now approaching platform 7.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.
와, 날씨 진짜 좋다, 저기.
음, 잔잔하니 좀
진짜 오토바이 타고 배 타고 들어왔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.
3개월 됐어.
한 3개월밖에 안 됐네, 근데.
아, 3개월.
근데 왜 이렇게 오래된 것 같지? 되게 오래돼 보여.
어.
여수를 4트째 왔네. 네 번째. 슈퍼주니어네. 와, 아이키도 왔었네.
지나가다 자꾸 찍는 거야. 내가 그거야. 내가 사장님.
어, 연예인이다.
아, 제발 찍어! 이러면.
<laughs> 한가 타고 가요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조그매진 것 같냐? 아니, 왜 원래 이랬나?
전에 이렇게 숫자 저쪽 안, 여기 저쪽에 있어.
원래 그랬나?
어,
케이블카가 너무 느려.
저거 이따가 저녁에 겁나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?
그것처럼? 의정부에 있는 것처럼?
겁나 돌아다닐 것 같아. 그때도 돌아다녔던 것 같은데, 저기는.
기억이 안 나. 와, 99번 돈 많이 벌었나 보다.
응?
99번 돈 많이 벌었나 봐.
왜? 아이,
2, 3, 4층 다 쓰잖아.
그때도 여기 사람 많았었잖아.
와. 여기서 있잖아. 여기가 여기 아, 여기 뭐야? 아, 여기 정정한 거야? 공정한 거 아니야? 우리 아, 어? 지금? 아, 걸어서? 어, 약간 길 알아서 어, 안 해도 아, 근데 이거 서핑하는 것도 힘들겠다. 그, 하는 거 같네. 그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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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이거 충전시켜야 돼. 근데 사람 별로 없다. 원래 진짜 오늘 사람 너무 힘들어. 아, 추워. 더 다니지. 아, 소리 너무 귀여워. <laughs> 배터리가 17% 남았어. 저녁 찍어야 돼. 아, 아니,
감사합니다.
아, 저쪽 포차거리 더 이쁘긴 하다. 색깔은. 근데 사람이 별로 없다. 포차거리 맞나?
날씨가 추워가지고 사람들 안 나올 것 같아.
몰라.
범띠. 범 내려온다.
방이랑 좀 다른. 그렇지 않아. 없어. 간단하지? 아, 우리 들어가자, 근데. 그래도 옆에 뛰어서 어떻게 될까? 되게 신기해. <laughs> 아까 계속 뒤졌잖아.
아, 이게 주머니가 많으면 그게 단점이긴.
겨울에 많아지지. 롱패딩 이거 봐라. 아, 우선 롱패딩에만 한 4개 있다.
아름다움에 정해진 답이 있을까요?
아, 그때, 아, 아닌가, 저기구나.
저기
어디?
저기
아, 여기서 먹었잖아. 나. 그때 왔을 때.
여기가?
딱 가서 안주를 한번 보자. 아, 이거 괜히 비싼 걸로 샀어. 배터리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, 솔직히.
아, 그래?
어.
아니, 나중에 뭐
근데 이걸 충전해서 계속 쓰잖아. 꽂아갖고.
나도 노지 이런 데가 또 필요하지.
뭐지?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?
보조 배터리는 별도로 너 핸드폰도 써야 되고 이래야 되는.
2만이면 돼. 호텔 케니. 저게 20몇 층이었나? 우리가 거의 끝에 층 아니었나?
그냥 18층?
너무 좁았어. 싸서 다행이었지.
엘리베이터가 무서워가지고.
그게 한 10얼마 했으면은
안 잤지.
안 잤지, 진짜. 신호가 원래 이렇게 길었나?
아마도. 확실히 약발은 이게 있나 보다.
뭐.
어? 소화제.
추추추추.
아, 이게 <clears throat> 써있던 거는 막 25번밖에 없었잖아, 26번이라.
어,
근데 저녁 되니까 닫고 하니까 생각이래.
생각나?
이게 생긴다.
어,
뭐가.
생겨야지.
오, 포천에. 오. 오. 그 여기도 금품생이 있네. 그렇지. 오. 크다, 여기는. 여자애들 있네. 반대편은 없잖아. 저기 뭐야? 아니. 됐어.
20년 넘었, 20년 넘었죠. 딱 그 나이 때 타고 이제 딱.
늦게 배워서
얘가 진짜 늦게 배웠어.
근데 오히려 늦게 배워서 좋은 거야. 그러니까 진짜 못 모를 때 제가 배워가지고 중학교 이럴 때 배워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지금 요즘 트렌드는 그런 거잖아요. 뿔뿔이 약간 CC 좋은 거. 막 옛날에는 그거 아니었단 말이에요. 옛날에 CD, 아니 CD 가지고 와이라이 딱 쳐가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였는데.
에이스가 최고였어요.
아, 그러니까 막 그런 식이었는데 사고도 많이 났었고.
내가 해봤지. 아니, 저는 오토에서 한 번도 사고 안 나봤어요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는 중학교 때부터 했어요. 쭉 이제 엉덩이 막 끝나.
이거 저희 사업 하나랑 콜라보 하나 주세요.
엉덩이가 큰 만큼
아, 너무 좋다.
이게 영상도 이게 진짜.
아, 감동이다.
아, 엉덩이가 여기서 이거 짐이 다 여기.
선생님.